안녕하세요. 오늘은 눈 건강과 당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근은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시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어두운 곳에서의 시력과 색상인식에 도움을 주며 백내장과 황반 변성 같은 눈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시력 저하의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당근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안구 건강을 지켜줍니다. 하루에 당근 한두 개를 섭취하는 것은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고 주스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눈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당근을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눈은 소중한 자산입니다. 건강한 눈을 위해 오늘부터 당근을 챙겨보세요. 감사합니다.